예, 그래서 사실 이 침대의 가장 큰 특징은 아무래도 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 거거든요. Floating bed라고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공중에 떠 있는 침대 제품도 나오긴 하는데 그런 거는 드물고 이제 시각적으로 각도에 따라서 이제 떠 있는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처음에 설계한 이런 형태의 다리가 들어가도 되겠고, 한마디로 다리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지 않고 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는 침대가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침대인 거죠. 그래서 가장 간편한 거는 사실 이 헤드 부분을 벽에 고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floating bed를 제작하기가 사실 쉬운 부분인데, 이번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 집으로 이사를 들어가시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게 아니어도 가구를 이제 벽에 고정하는 게 일반 가정집에서는 그렇게 좋아하는 상황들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거는 배제를 하고 다리를 내부 쪽으로 넣는 방향으로 지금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다리를 좀 수정을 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수정을 할 거냐. 일단 지금은 이 넓은 폭이 어느 정도 넓은 판재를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두 개 심은 형태인데, 아예 내부에 골조 구조를 설계를 해서 밑으로 넣을 겁니다. 그래서 배송한 후에 이제 침대를 뒤집어서 어느 정도 이 메인 프레임하고 하단부 골조하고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헤드를 연결해서 매트리스 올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다리를 지금부터 바꿀게요.
그래서 이 침대 밑에 구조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침대 디자인 컨셉 자체가 일단 각도에 따라서 떠 보이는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floating bed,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다리를 수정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느낌을 한번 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에서 그게 그렇게 시각적으로 보이는지. 그래서 위치를 최대한 전체적으로 견고한 구조를 해치지 않는 틀 안에서 위치나 사이즈를 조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그 각도도 이게 지금 새로 그린 다리고, 아까 다리는 이거였죠. 이거는 지금 각도가 한 50도가 넘어요. 55도 이렇게 되고 지금은 45도로 바꿨어요. 이 바꾼 이유도 사실 시각적으로 얼마나 좀 밑에가 안 보이느냐, 밑에 구조물이 안 보이느냐, 그것 때문에 바꾼 겁니다. 그래서 이 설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느 정도 느낌은 가져갈 수 있지만 정확하게 이제 시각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는 만들면서 치수를 좀 수정을 할 거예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 다리가 좀 이쪽으로 당겨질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은 제작하는 과정에서 좀 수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 깔판을 그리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느낌을 봐야 되니까 앞에 그렸던 지금 그 깔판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해서 보겠습니다.
다리도 다 디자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리 위치를 제가 좀 이쪽으로 당겼죠. 지금 바닥 부분에서 이 다리 부분까지 한 20cm 지점으로 당겼어요. 20cm 지점이면은 충분히 안정성이 유지가 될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해서 옮겼습니다. 옮기니까 시각적으로 안 보이죠, 다리가? 아까는 좀 보였었는데 이렇게 올리면 당연히 보이지만 지금 이게 일반적으로 방을 바라봤을 때 나올 수 있는 시선이니까요. 밑에가 엔간해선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제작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 침대 설계하는 과정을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침대를 제작하는 영상도 곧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